네, 안녕하세요. 붓다입니다. 어제 솔라 전투가 있었는데, 그거에 대한 간단한 생각과, 그리고 새벽에 이제 채집지 공격이 있어가지고, 사건 사고가 좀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간단히 알려드릴 게 있어가지고, 동영상을 찍게 됐고요. 일단 어제 솔라 전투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이제 라리하고 저하고 상대 팀으로 이제 남쪽 포탑 가지고 계속 공방전을 했는데, 의외로 연습이 많이 됐어요. 연습이 많이 됐고, 그리고 저는 저희 집결원 분들께서 그렇게 일사천리로 진행해 주실지는 <laughs> 몰랐어요. 너무 잘해 주셔가지고, 서로 cross checking 해주시고, 서이스님도 저희 포탑 서브 리더였는데 계속 콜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처음 한 두 번째까지는 좀 어리버리하고 좀 공성수성도 늦고 병력 비율이나 그런 것도 그랬는데, 이제 몇 번 하시다 보니까 손발이 잘 맞아가지고 너무 잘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면 서버 대전 이길 수도 있겠는데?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 희망적이었습니다. 저는 희망적이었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VIP 넷인가 그 사람 채집지 부대 공격한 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저의 채집 부대가, 물론 제 것 농장 연맹에 있던 제 것도 공격을 당했어요. 공격을 당했는데, 저는 채집 부대가 공격을 당해도 저는 다른 사람한테 얘기 안 해요. 채집 부대를 공격받았다고 해서 그 사람 성을 공격한다는 건, 그거는 너무 오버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는 채집 부대를 공격을 받았으면 상대방 연맹에 정식적으로 항의를 하고 사과를 받고 제로잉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연맹의 허락하에 그 사람을 그 연맹에서 탈퇴시킨다거나 그렇게 해야지 하는데, 그냥 무턱대고 성을 공격하는 거는 아니라고 보고, 그리고 채집부대를 공격을 했을 때, 받았을 때 그 사람한테 개인 DM을 보내가지고 얘기하면 거의 대부분은 다 그 사람이 사과를 해요. 그러니까 어저께 야옹이도 공격을 받았는데 이제 야옹이가 그 사람한테 DM을 보낸 거예요. 그래서 왜 공격을 하느냐, 지금 서버 대전 준비 기간이어가지고 다 지금 아끼고 그러는 바람에 지금 조용히 넘어가려고 하는데 왜 공격을 하느냐 물어봤더니 VIP에서 그런 보고를 받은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래서 야옹이가 얘기하는 거는 자기가 공격받은 이후에는 그 사람이 공격을 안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때가 2시인가 새벽 3시인가 그랬었는데, 근데 보면은 이 사람이 방금 월드챗에다가 이제 공격이 없는 줄은 몰랐어요. 공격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글을 올렸거든요. 그걸 올렸는데 이 사람 개인의 실수라기보다는 VIP가 지금 제대로 돌아가지를 않아요. VIP가 제대로 돌아가지를 않아요. 그러니까는 서버 대전이 있어도 포탑을 하나 맡길 수 있을 만한 데는 스카이밖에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조만간에
The hunt only ends.
스카이가 VIP를 전투력으로 앞지를 것 같아요. 근데 스카이를 제외하고 VIP, 뭐 TCF, XXX 다 제대로 포탑을 맡길 수 없어요. 그래서 라리하고 얘기하는 거는 스카이한테 포탑을 하나 맡기고 VIP, TCF, XXS 세 연합이 포탑을 하나 맡게끔 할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제가 이제 솔라 전투 들어가기 전부터 제가 연맹원들한테 오늘 운영진이나 뭐 라리한테도 얘기했지만 그렇게 VIP에 대해서 과민 반응이 할 필요 없다. 솔라 전투 시작하면 걔네들 다 알아서 싹 다 정리될 건데 걔네들한테 각을 세우고 대립각을 세우고 싸우면 설사 걔네들 성을 공격해가지고 물리적으로 해가지고 이긴다 한들 걔네가 떠나면 서버가 죽을 수밖에 없는데 서버를 어떻게 활성화시킬 방안을 생각을 해야지, 그걸 갖다가 내가 공격받고 내가 불이익을 받았다고 그거를 그냥 단편적으로 생각할 게 아니다 라고 예전부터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에 와서 지금에 와서 그거를 예전으로 돌아갈 수도 없을 뿐더러 지금 그 정도로 상황이 악화됐는데 그렇다고 손 놓을 수는 없고, 지금 상황에서 최대한 서버의 힘을 모아서 역량을 모아서 준비를 해서 서버 대전을 이기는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는 지금 추수감사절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예전에 얼마 전에 그 했던 할로윈 이벤트하고 분위기가 너무 틀려요. 분위기가. 지금 이게 개인 랭킹인데 제가 2위인 제가 할로윈 패키지 14,900원짜리를 하나 샀거든요. 하나. 근데 핑핑님이 14,900원짜리를 3개 샀어요. 3개. 근데 그 밑에 사람들은 하나도 안 샀어요. 서버 전체에서. 매드맥스도 하나도 안 샀어요. 안 산 거는 그만큼 서버가 죽었다는 얘기예요. 서버가. 이게 이 할로윈 패키지, 추수감사절 패키지가 효율이 좋아요. 효율이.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하면, 이제 저희 연맹에 지금 그 중과금러들이 계세요. 지금 뭐 VIP 10 다신 분들도 몇 분 계시고, 중과금러들이 계신데, 과연 현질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현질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자료를 찾아보거나 뭐 유튜브를 보거나 이제 하는데, 이 사람 유튜브를 자주 보거든요. 이 사람, 대빵이 사람 유튜브를 자주 보는데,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느냐 하면, 초장에 뭐 랄이나 저처럼 이렇게 현질을 많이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효율적으로 봤을 때 그게 그렇게 좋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뭐 1년이고 2년이고 지나서, 1년이고 2년이고 지나서, 그러니까는 기본적인 패키지만 사는 거죠. 월간이나 주간이라든지 효율성 2000% 넘는 것들. 그냥 소과금으로 쭉 하다가, 그렇게 쭉 하다가 보면 제가 처음에 예를 들어 가지고 3천만 원이 들었어요. 3천만 원이. 그러면 1, 2년 지나서 3천만 원에 한 20%만 있어도, 한 600만 원만 있어도 초장에 3천만 원을 현질한 사람보다 월등히 높아요. 전투력이나 영웅들이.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그 1, 2년을 지나서 캐릭을 인수하는 거예요. 인수하면 처음에 들었던 돈에 10%만 들어가면 돼요. 10%만. 근데 이제 뭐 대빵 이 사람도 얘기했지만 저도 그 제 캐릭에 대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애착이 있기 때문에 뭐 다른 사람 캐릭을 받는다든지 뭐 제 캐릭을 누구한테 양도한다든지 이제 그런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뭐냐 하면, 그 현질을 하실 때는 효율이 있어요. 효율이. 그러니까 효율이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일일 특혜겠죠. 일일 특혜 3787%고, 그리고 보통 이제 게임을 좀 하신다 하면 이런 뭐 월간 카드라든지 주간 카드 이런 거는 거의 다 사실 거라고 보고, 근데 간단히 이제 예를 들어서 보면, 여기 지금 영주 강화 장비 할인이라고 해가지고 2440%거든요. 근데 얘가 7,500원에 광택제를 40개 줘요. 40개. 단단한 합금을 4,000개 주고, 이제 설계 도면도 주는데, 이제 광택제 40개, 40개죠. 근데 이거를 일반 패키지 가서 보면 광택제가 40개인데 얘는 영지장비 도구 똑같은 7,500원짜리인데 광택제를 15개 주잖아요. 그 얘는 640%거든요. 그러니까는 현질을 하실 때는 이 일반 패키지는 절대 사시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이런 뭐 최강 영주나 이런 것들도 꼭 프로테이지를 보시고 퍼센테이지가 높은 걸로 사세요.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도 최강 영주 패키지 이것도 2000%가 안 되잖아요. 근데 얘는 좀 사볼만 해요. 얘는. 그리고 이것보다도 뭐 요즘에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무슨 이벤트가 있을 때 나오는 것들은 거의 다 2000%가 넘거든요. 그러니까 저런 것들을 사시면 돈을 많이 안 들여도 하실 것 같고, 그리고 일단은 핑핑님이 이번에도 현질을 많이 하셨는데, 핑핑님이 지금 8,000이거든요. 8,000인데 이분이 이제 외국분이어가지고 만약에 한국분이라고 하면 힘이 많이 될 텐데, 키우기는 많이 키우시는데 보시면은 캐릭이 이상하죠? 이상하죠? 지금 플린트는 제대로 키웠다 하더라도 이것도 지금 가운데 장갑하고 벨트에다 키워야 되는데 양쪽으로 이렇게 하나씩 키워놓고, 뭐 알론소는 그래도 공격적으로 키웠어요. 그리고 이것도 필리도 이상하고, 그래서 좀 가르쳐 드리고 싶은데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외국분이어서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이제 저희가 추수감사절 그거를 하고 있는데, 이거를 제출을 할 적에 여기 보시면은 따봉 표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재료를 다 하시고 제출을 하지 마세요. 이런 것들을 요리해가지고 제출하지 마시고 이 따봉 표시 돼 있는 걸로 이거 위주로 요리를 하세요. 그래가지고 제출을 하면 보너스 점수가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플러스 10%씩, 플러스 10%씩, 플러스 10%씩 이렇게 하시면은 더 점수가 올라가게 될 거예요. 그리고 식재료 요청도 이렇게 10개 이상씩 하시면, 10개 이상씩 하시면 다른 사람들이 잘 안 줘요. 저도 한 2개, 뭐 2개, 3개 그 정도만 해가지고 요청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부담이 없죠. 그래서 이게 같은 재료를 갖다가 내가 저 사람한테 2개 받고 저 사람이 나한테 2개 주고 그러면은 전체적인 점수가 올라가요. 물론 이런 거를 하지 않아도 지금 하도 지금 서버가 다운이 됐기 때문에 우리를 넘을 연맹은 없겠지만은 아무튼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거 설국 사진첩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월드 탐사나 영웅 노래, 이것들은 다 완료가 됐어요. 완료가 됐는데 이것들도 퀘스트를 하면은 카드를 받아요. 그 카드를 받으면 나중에 이 남는 카드들을 회수 상점으로 해가지고 회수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보다는 연맹원들한테 주세요. 연맹원들한테. 그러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짜리들은 여기 보시면은 아직 다 안 된 거거든요. 완성이 안 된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그냥 갖고 계시고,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막 두 개 이상 뜬다, 그런 것들은 교환을 하세요. 회수 상점 해가지고 회수하지 마시고, 뭐 그런 것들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기 이제 제가 엔지니어링 센터를 여기 이제 이렇게 제가 체크를 하긴 하는데, 이거를 만약에 체크 안 한다 하더라도, 체크한다 안 한다 하더라도 여기 보시면은 쟁탈 가능 상태라고 있죠. 그러니까 쟁탈 가능 상태에 있는 것들은 보내셔가지고 그거를 보내셔서 <clears throat> 여기 보면 이제 퀘스트가 있잖아요. 전쟁 서사시에 테마 임무, 엔지니어링 센터 누적 100회 참여, 이거를 꼭 진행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아치나 뭐 아카자님이 외국분인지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그런 사람 몇몇 사람들은 이거를 찍어주지 않아도 잘 진행하시거든요. 진행하시는데 그걸 아무튼 제가 이제 바빠가지고 뭐 놓치거나 그러면 이제 알아서 진행들을 해주셔가지고 퀘스트를 완료하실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어제 솔라시티 물론 다 결과는 마음에 들었는데 그 명단 리스트에 그 한국 사람들하고 국적 그거 표시해 준 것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국분인지 외국분인지, 이제 외국분들에 대해서 이제 라리가 생각하는 거는 뭐 그거에서 따로 채널을, 보이스 채널을 만들든가 뭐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그 사람들을 어떻게 교육을 시키고 좀 더 활성화 시킬 거, 그런 방안에 대해서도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아무튼 어제처럼만 그렇게 진행을 해 주신다면 서버 대전 승리하는 것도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